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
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띠코니코니. 자, 비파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스타가 지금 대활약 중이거든요. 과연 저 초점포들을 상대로도 활약할지 가보시죠. 골덕이 열면 바다형이 트레이너지. <laughs> 또 나야? 또 내가 잘못한 거야? 더 좋아. 아! <laughs> 극락! <laughs> 이런 시댕! 자, 용궁전에 대한 이제 질문은 답변 안 하겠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마휘핑? 어? 호. 아니 아니 비어서 용궁팟이 아니라 아니 아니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거 지금 이거 계속 설명하다가는 오늘 끝이 안 날 것 같아서. 일단 요거나 먹어라. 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페어리로 개쓸데기, 개쓰잘데기 없는 기술. 난 저 기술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 아니, 페어리록은 도대체 왜 쓰지? 자, 일단 손가락 흔들기였습니다. 근데 포켓몬은 진짜 쓸데없는 기술이 너무 많아. 이제 한번 다 지워야 돼. 뻑큐 먹어. 아. 야, 일본! 일본 닉네임, 일본 이름도 바도레쿠스네? 일본에서도 버드렉스라 그러네. 아, 지각 죄송합니다. 야, 얘도 손가락 흔들기가 있어? 야, 이, 이건 상상도 못했는데. Oh my. 잠깐만, 백오십 초. 이러면 쓱쓱이 의미가 없어졌. <laughs> 잠깐만 있어봐. Gear change? Wow, deal 어때? 야, 그냥 때려라 그냥 이건. 와, 설마 여기서 공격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 돌림 노래 귀여워. 뒤져, 이 손가락 흔들기 충아. <laughs> 말이 좀 심했나? 아씨, 나도 손음팟 한번 해봐야 되나?
아, 얘도 손가락 흔들기다. 아니, 이거 비팟을 쓸랬는데 이거 씨. 얘한텐 딜이 좀 많이 안 들어가요. 특내고 괴물. 야, 근데 열탕 세 번 썼는데 화상, 아니 열탕 지금 다섯 번 썼는데 화상 한 번도 안 나온 거 실화냐? 이거 맞아? 아니, 화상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인데 씨. 아니, 오늘 고침 오타 지금 고정 버그 있나요? 아니, 내가 재수가 없는 거야? 아니, 오늘 고침을 두 번을 맞았는데 두 번이 다 오타가 나왔다고? 이거 잡버그 아니야? 아, 상대, 아, 상대 스킬, 그 특성이 스킬링크인가봐요. 아, 내가 그걸 몰랐네. 아, 근데 저거는 무화열매보다 먹밥이 훨씬 나아요. 저런 류로 이제 그 잠만보 쓸 거면 맹독이요? 음. 아, 근데 진짜 방송 못하겠다. 와, 진짜 대가리 깨질 것 같다 지금. <laughs> 왜 이러지? 아, 죽겠네 지금. 아, 오랜만에 새벽까지 달렸더니 죽겠습니다, 시청자분들. <laughs> 아, 죽겠네 진짜. 아, 머리 아파. 아, 야, 누가 의정부역으로 좀 여명, 여명 팔공팔 좀 사와라. 와, 형 용돈 줄게. 아, 죽겠다 진짜. 순간이동은 또 뭐야? <laughs> 가겠습니다 형님 이러고 있네. 내 죽방 치러 올라 그러지? 어, 너희들한테 절대 얘기 안 해. 바다님 혹시 머리가 빠져서 머리가 아프신 건가요? 블랙. 하여튼 머리만 아프다 그러면 모든 걸 머리카락으로 결부를 짓네. 재밌어? 나는 탈모다! 나는 탈모다! 나는 탈모다! 아, 존나 웃기네.
응, 바다는 싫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